안녕하세요. 평일의 목소리 헬리입니다. 혹시 험담을 듣는 걸 좋아하시는 분 계신가요? 저는 어디에도 그런 분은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 저를 험담하는 걸 듣게 되었을 때 기분이 좋을 순 없죠. 그런데 한편으로는 또 그런 것 같아요. 험담을 아예 안 듣고 사는 건 가능할까? 라고 생각해보면 그거는 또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최근에 친한 지인을 오랜만에 만나게 되었는데요. 그 지인은 연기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에요. 카페에서 그 지인과 대화를 나누는데 자기는 오디션을 보는 게 무섭다는 거예요. 과거에 오디션을 봤다가 이 나이까지 뭐 했냐 라는 얘기를 들었던 게 너무나 상처였고, 연기를 배우면서 들었던 부정적인 피드백들이 자기에게 큰 상처가 된다는 거죠. 오디션을 보면 그런 말을 또 듣게 될 것 같다고 오디션을 못 보겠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부정적인 말을 듣고 싶지 않은 마음은 이해가 돼요. 부정적인 말을 듣는 것을 신경 쓰지 않는 사람은 없으니까요. 하지만 살면서 부정적인 말을 아예 듣지 않고 사는 건 서두에 우리가 이야기를 나눈 것처럼 불가능한 것 같아요. 특히 제 지인처럼 사람들 앞에 서야 하는 직업일 경우에는 험담을 듣지 않는 건 더욱더 불가능하죠. 무슨 짓을 하더라도 모두가 그 지인을 좋아할 순 없을 거고, 그를 싫어하는 사람은 직접적으로든 댓글과 같은 간접적인 창구를 통해서든 험담, 심지어 악담을 할 테니까요. 예수님과 부처님조차 안티가 있는데 우리에게 어떻게 안티가 없겠어요. 그래서 저는 삶을 살아갈 때 필요한 역량 중 하나가 험담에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마음이라고 생각해요. 저의 지인과 같이 험담이 무서워 오디션을 보지 않으면 원하는 일을 할 수 있는 기회조차 얻을 수 없는 것처럼 험담이 무서워 우리가 원하는 인생을 살지 못하는 건 한 번 사는 인생에서 너무나 아까운 일이잖아요.
당신을 소모시키는 모든 것을 차단하라 라는 책에도 유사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어떤 위치에 있든 타인의 험담을 피할 수 없다. 이런 말들을 계속 마음에 담아두면 근심이 되고, 근심은 결국 족쇄가 되어 앞으로 한 걸음도 나아갈 수 없게 만든다. 그러니 험담을 인생을 스쳐 지나는 나그네 정도로 여기며 크게 신경 쓰지 않길 바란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 어느새 외부의 공격에도 흔들림 없는 당당한 인생의 주인공이 되어 삶의 주도권을 쥐고 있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험담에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저 또한 강의를 하며 남들 앞에 서야 하고 매 강의마다 평가를 받다 보니 많은 평가의 말들을 듣는 인생을 살고 있다고 말할 수 있는데요. 부정적인 피드백을 넘어서 악담을 들은 적도 있습니다. 너무 아프죠. 하지만 그런 만큼 나름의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데요. 제 노하우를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공유를 해보자면 제 삶에 많은 영향을 끼친 책들이 있지만 그 중에는 미움받을 용기라는 책도 있어요. 유명한 책이라서 많이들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이 책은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을 기반으로 쓰여진 책이에요. 그 책에는 과제의 분리라는 개념이 나오는데요. 과제의 분리란 이런 거예요. 나의 과제와 타인의 과제를 분리하라. 우리의 과제라는 개념도 있지만 오늘 이야기에서는 부수적인 내용이 될 것 같으니 그것은 제외하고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일단 과제에는 나의 과제와 타인의 과제가 있어요. 과제를 분리하라고 했으니 무엇을 기준으로 나의 과제와 타인의 과제를 나누느냐가 핵심일 텐데요. 그 기준을 저는 두 가지로 해석하고 있어요. 하나는 누가 그 행동에 대한 최종적인 책임을 지는가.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행동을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인가.
누군가 나를 험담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과제 분리의 측면에서 보자면 험담을 하는 것은 타인의 과제예요. 내가 통제할 수도 없고요. 내가 그 행동에 대해서 최종적인 책임을 지지도 않으니까요. 나의 과제는 그 말을 받아들일 것이냐 말 것이냐, 말 그대로 그 말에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뿐이죠. 그러니 그냥 안 받아들이면 돼요. 나를 험담하는 건 타인의 과제예요. 나의 과제가 아니죠. 그러니 우리는 나의 과제에만 신경을 쓰면 됩니다. 내가 통제할 수 있고 내가 최종적인 책임을 지는 나의 과제에만 집중하면 되는 거죠. 이는 험담에만 통용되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나에 대한 타인의 시선과 판단 또한 모두 타인의 과제이지 나의 과제가 아니죠. 물론 우리가 영향을 끼칠 수는 있을 겁니다. 하지만 통제는 불가능해요. 그에 대한 통제는 모두 타인의 것이죠. 타인의 과제에 전전긍긍하며 사느니 내가 통제할 수 있는 나의 과제에만 집중하는 것이 현명한 태도 아닐까요? 오늘은 타인의 과제는 타인에게 맡기고 나의 과제에만 집중하는 하루를 보내보면 어떨까요? 우리의 인생이 한결 단순해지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평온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